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미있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돈 버는 자산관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일본 사람들이 재산을 탕진하는 방법 아십니까? 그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자산관리에 성공하는 방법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일본인의 재산 탕진 방법 전에 중국인의 재미있는 사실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인들은요, 죽을 때까지 하지 못하고 죽는 게 세 가지 있다고 합니다. 궁금하지 않습니까? 첫 번째는 죽을 때까지 한자를 다 알지 못하고 죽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자가 너무너무 많다는 것이죠. 약 10여만 자 정도가 됩니다. 저도 대학교 시절까지, 학창 시절까지 제가 한자를 좋아했기 때문에 약 2만여 자 가까이 제가 습득한 거로 보는데요. 2만 자 굉장히 많이 안다고 자부할 수 있지만은 어떻습니까? 10만 자에 비해서는 조족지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둘째는요, 죽을 때까지 음식을 다 못 먹고 죽는다는 것이죠. 이 또한 엄청나게 음식의 종류가 많기 때문이죠. 중국에는요, 엄청난 인종이 있습니다. 민족이 있죠. 그 다음에 엄청난 양의 음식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음식이 발달하다 보니까 한평생 살다가 가더라도 못 먹는 음식이 너무 많다 보니까 조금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중국인들은요, 죽을 때까지 전국을 다 돌아보지 못하고 죽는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한국인도 전국을 다 돌아보지 못하고 죽는 사람들도 부지기수죠. 그런데 우리보다 남한보다 대한민국보다 무려 어떻습니까? 대한민국이 10만 제곱킬로미터 정도 되니까요. 중국은 961만 제곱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96배 정도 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당연히 그 사람들도 전국을 여행하지 못하고 죽겠죠. 그러다 보니까 중국인으로 태어난다면 손해가 아닌가, 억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잠깐 해봅니다. 물론 농담이 되겠습니다. 한편 일본인들은요, 평생 재산을 탕진하는 방법이 도시마다 다르다고 합니다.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오사카 아십니까? 일본의 제2의 도시죠. 거류 제1동포가 가장 많은 곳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사카에서는요, 엄청나게 음식이 발달을 하다 보니까 재산을 먹어서 다 탕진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바로 교토가 있거든요. 경도라고 해서 예전의 수도죠. 교토에서는요, 의복이 발달했습니다. 기모노가 발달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요, 어떻습니까? 게이샤나 마이코처럼 기생들이 발달했죠. 그러다 보니까 옷에 대한 욕심이 많다 보니까 옷을 많이 사서 재산을 탕진한다. 물론 술집에 가서 탕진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만은요. 그 다음에 도쿄 아시죠? 제1의 도시죠. 도쿄는요, 무엇이든지 마셔서 재산을 탕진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때 마신다는 것은 술이죠. 일본 니혼슈라든가 아니면 양주라든가 아니면 어떻습니까? 맥주가 엄청나게 발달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엄청난 술의 양에 그것을 다 맛보느라고 재산을 다 탕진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만큼 오사카에서는 음식이 발달한 도시고요. 교토는 기모노 등 의복이 발달한 도시고 도쿄는 술이 발달한 도시가 되겠습니다. 의식주라고 해서 의식주인데요. 이때 주자는 살주자, 집이 아니고 술주자가 되니까 재미있죠. 참고로 일본은 위스키 등 양주는요, 전세계 2위 생산량이나 판매량을 자랑할 정도로 엄청납니다. 그 다음에 맥주하고 니혼슈, 일본 술은요, 종류를 헤아리지 못할 정도로 엄청나게 발달을 했다는 점 여러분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도시들의 특징은요, 예전에 대도시였고 옛날 수도가 있었던 곳입니다. 오사카도 옛날에 수도를 몇 번 했습니다. 잠깐잠깐이지만요. 일본에서 의식주로 가장 유명한 곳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사람이 많이 몰리니까 당연히 의식주가 발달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여기서 주자는 뭐 살주자도 되고요. 그 다음에 술주자도 되겠습니다. 반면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은 무엇으로 가난해질까요? 굉장히 궁금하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이 부자가 될 수 없는데요. 왜냐하면 한정된 소득에서 소비를 아무리 줄여도요, 잘못된 소비를 하게 된다면 부자가 될 수 없겠죠. 한국인들은요, 중서민들은 일반적으로 보험 및 금융상품을 많이 가입해서 오히려 부자가 되는 길을 막고 거기에 걸림돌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보험 및 금융상품을 많이 이것저것 가입하면 부자가 되는지 알고 있어요. 우리 과거에 연예인들 부모님이 각종 예금에 많이 들지 않습니까? 적금에 많이 들었습니다. 통장이 막 20개 막 보여줘요. 과거엔 그게 가능했습니다. 왜냐하면요, 20% 30%짜리 예적금 통장이었거든요. 그 다음에 주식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거기에 넣는 것이 훨씬 더 안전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도움이 됐죠. 하지만 요새는 그것보다는 금융자산, 보험이 금융자산에 많이 배치를 하면 부자가 되는지 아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비효율적이고 그 다음에 불필요한 보험 및 금융상품을 가입한다면 여러분들은 정말로 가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험 및 금융상품 마음껏 가입해서 좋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부자 되기 힘듭니다. 오히려 가난해질 확률이 굉장히 높죠. 따라서 이러한 부조리, 금융 부조리에서 벗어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 사회 부조리 현상요. 거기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이요. 아니면 거꾸로 이해하는 경우도 많겠죠. 이처럼 보험 및 금융상품 가입하면 부자가 된다는 잘못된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금융 부조리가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자유를 억압한다는 것은요, 그 악법하고 독재자의 폭정이 아닙니다. 바로 사회의 습관이고 관습이죠. 잘못된 부조리한 습관과 관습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그런 부조리를 빨리 깨우치는 것이 부자가 될 수 있고 인간답게 실전적으로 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CCTV가 우리나라 굉장히 많은 편이거든요. CCTV가 많으면 보다 안전해질까요? 일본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러나 어떻습니까? 일본보다 안전합니까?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과학적으로 증명을 했습니다. 뭐냐면 CCTV가 많다고 해서 범죄 발생률이 줄어든다. 그거랑 전혀 상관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CCTV가 많다면 개인의 사생활만 침해가 가중될 뿐이죠. 그것도 그럴 것이요. CCTV가 설치된 곳이 아닌 곳에서 범죄가 더 많이 아주 자유롭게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운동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운동을 많이 하면 정말로 격렬하게 한다면 오래 살 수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건강하게 살 수는 있으나 절대로 오래 살 수는 없는 것이죠. 과식을 한다, 밥을 잘 먹는다 이거죠. 맛있게 잘 먹습니다. 그러면 힘은 셉니다. 엄청나게 맛있게 잘 먹고 그러니까. 하지만 그렇게 많이 먹는 사람들은요, 절대로 오래 살 수 없습니다. 이것은 통계에 기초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하면 오래 사는지 압니다. 물론 조그만 그냥 가벼운 운동 정도는 괜찮겠죠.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자연계에 살고 있는 동물들은요, 절대로 운동하지 않습니다. 약간의 사냥 연습 정도 할 정도요. 사냥하고 나서요, 반드시 이 사람들은 운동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 사람이 아니죠. 이 동물들은 운동하지 않습니다. 사냥하고요, 한 20, 30km 육식을 한 다음에 2주 동안 빈둥빈둥 놀 뿐이죠. 잠시 쉬고 자고 그렇습니다. 절대로 운동하지 않습니다. 인간처럼 운동을 하면서 돈을 엄청나게 갖다 주고, 그 다음에 일생에서 하루에 4시간, 8시간 운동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그 일생을 허비하지도 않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우리가 잘못된 부조리에서 빨리 벗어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 잘못된 부조리 대표적인 것이요, 개구리를 수조에 넣고서 천천히 온도를 높이면 개구리가 상황 판단 못한다는 거 아닙니까? 타성에 젖어갖고 그래서 삶아져서 죽는다고 합니다. 그럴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수조에 있는 개구리는 좀만 뜨거우면 뛰쳐나가죠. 잘못 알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솔개, 독수리요, 매, 그것이 20, 30년 살다가 이제는 부리와 발톱이 낡았으니까, 닳았으니까 부리와 발톱을 뽑아버리고요. 그 다음에 새 부리와 발톱으로 새롭게 태어나서 30년 이상을 더 산다. 이런 말들을요, 자기개발 시간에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완전히 생판 거짓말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솔개가 어떻게 60년을 삽니까? 20, 30년밖에 못 살거든요. 그 다음에 부리와 발톱을 빼앗겼다, 없어졌다, 바로 굶어 죽습니다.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믿는 사람조차도요, 제가 볼 때는요, 오, 신화 같아. 그러면 신화가 거짓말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거짓말 같아. 그런데 왜 믿는 것입니까? 검증해 보지도 않고요.
그 다음에 사자는 절벽 아래로 새끼를 떨어뜨려서 그중 강한 놈만 키운다. 이것 또한 거짓말이죠. 뭐냐면 그 정도의 육아 능력이 없고요. 교육 능력 사자 없습니다. 그리고 사반나에는요, 절벽이 거의 없습니다. 초원밖에 없으니까 절벽으로 떨어뜨릴 수 없고요. 떨어뜨린다면 다 죽습니다. 뭘 다시 살아남은 애를, 살아남은 어린 사자를 어떻습니까? 키운다는 말입니까? 자연계에서 아무리 아빠 사자가, 숫사자가 강하다 하더라도요, 태어난 그 숫사자의 자녀들 있죠. 새끼 사자들은요, 1, 20%도 성체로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가혹한 환경이죠. 아무리 밀림의 왕, 그 다음에 초원의 왕이라 할지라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거짓말들 그대로 믿고서 검증도 하지 않고 바로 말하는 사람, 그 사람이 더 미련한 거 아니겠습니까? Believe라고 하는 영어가 있습니다. Believe 안에는 lie, L-I-E, 거짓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믿지 마세요. 믿기 전에 확실하게 검증하세요. 노후 준비는 연금보험이다. 믿지 마세요. 그 다음에 믿지 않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노후 준비를 망치는 주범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낮은 수익이라고 어떻습니까? 엄청나게 현재 가치로 할인했을 때 그 엄청나게 저조하고 형편없는 연금액 때문에 그렇죠. 절대로 노후 준비로 연금보험을 가입하면 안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떻습니까? 연금보험, 종신보험, 각종 보장보험, 예금, 적금, 펀드, 세액공제 상품, 비과세 상품, 분리과세, 세금우대 상품들을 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입했다면 바로 해지할 필요가 있겠죠. 왜냐하면 불필요하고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65세 은퇴 시기에 되면 알 것입니다. 그때는 땅을 치고 후회하겠죠. 젊어서부터 그 얼마나 잘못된 보험 및 금융상품을 가입해 왔는지요. 그리고 노후가 완전히 사라졌다는 그런 정말로 망연자실한 그런 현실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러니요, 어떻습니까? 보험 전문가, 은퇴 전문가, 자산관리, 재무설계 전문가, 절세 전문가, 투자 전문가, 금융 전문가, 저의 말을 한번 들어보셔도 됩니다. 결코 저는 그 보험회사나 금융회사 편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무엇인가 파는 연금보험이나 이런 것을 파는 판매자 입장이 아닙니다. 그 소비자 편이니까 제 말을 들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요. 어떻습니까? 일본인이 무엇으로 재산을 탕진하는가에 대해서 재밌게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한국인은 무엇으로 부자가 안 되는지 정말로 여러분들 제 말을 새겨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